빅현배님이 다이어트를 그만한다고 하셨다.
내 얼굴을 다시 봐. 나는 외로워. 마음 열어 사랑을 해봐. 오셨어요?
어, 네. 뭐 지금 뭐예요, 여기 연습실은?
아, 요즘 앨범 준비하느라. 예.
앨범이요?
네네네.
가, 빅현이 가수 된다고요?
아, 이제 저희 노래하는 쪽으로 이제 영상을 찍는 걸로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제 살의 운동 정점을 찍었고,
대한민국 정점 찍으셨잖아요.
제가 간절히 바라던 소원이 있어요, 피디님.
뭐요?
가수, 싱어.
빅현배님 꿈이 가수셨었었죠?
네.
이십 대 초반 때?
피디님도 이제 저랑은 이제 버스킹, 버스킹 공연, 그 다음에 라이브 공연. 제가 이제 좀 전향을 하려고.
가수로 진출하시는 거예요?
네네. 이제 음악, 음악 쪽으로 이제 대한민국 일 등 음악 유튜버가 누구예요?
음악 코...
<clears throat> 아, 아유, 코브라 말고.
코브라?
예.
근데 빅현배님 여기 악보가 이렇게 있으신데 왜 핸드폰으로 이렇게 엠알을 틀어놓고 하시는 거죠?
아, 요즘 또 현대사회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 왜 해주신 거예요, 악보를?
간지.
아, 요즘 애플워치 차는 거랑 비슷한 건가요?
예, 약간 비슷한 거죠. 예.
아,
아, 근데 만질 줄 알아요. 봐봐요.
좀 다 같았어요.
<laughs> 피디님 뭐 음악을 알아요?
아, 네. 아, 음악 잘 몰라요.
뮤직이란 뭐예요? 나의 삶.
아, Music in My Life?
Music in my life.
<laughs> 커버곡
아, 아, 저, 저 일단 목부터 좀 풀게요. 목 풀기가 따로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음이 되게 다 계속 틀리는 것 같은데? 제가 귀가 이상한 건가요?
건들지 마시라, 제 예술이에요. 아, 저 근데 피디님, 저 나름 가수입니다.
어제 네네.
저 음악 중심에 나왔습니다.
아, 진짜 빅현배님이요?
예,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별로 궁금하진 않은데 그냥 신기해서 안 보여줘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썸네일 보시나요? <laughs> 썸네일 보이세요?
어? 이거 빅조님이랑 같이 찍으신 방송을.
예, 같이. 예. 좀 뒤로 나와요.
이건 빅주형 부분이고요. 예.
빅현배님은 노래 부르세요?
마이크만 들고 있었어요. 예.
그럼 가수가 아니잖아요.
아이돌이랑 인사하고 아이돌과 밥을 먹으면 아닙니까? 아니 엠비씨에서 아 죄송합니다.
왜 눈을 그렇게 뜨시는 거죠?
엠비씨에서 짜장면 먹은 적 있어요? 음악 대기실에서?
그래서
가수라고 못해요 당신은. 노래 부를 줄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피디님도 노래 좀 공부 좀 하셨던 사람인 걸 알고 있는데
아, 다 옛날 일입니다.
저보다 못 부르시잖아요.
빅현배님보다 못 부른다고 누가 그래요?
그 경험의 차이라는 게 있어요, 피디님. 딱 복장 모르세요? 어리형,
지금 좀 멋있어 보이긴 해요, 복장이.
네, 나얼형.
예, 지금 목이 어디 있죠?
잘 보세요. 또 설명 들었는데 여기가 여기서부터 턱이에요.
어디죠? 다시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여기서 여기서까지가 턱입니다.
예.
여기서 여기서까지가 목입니다. 예. 근데 왜 노래하다 이런 걸 해야 되죠, 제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좀 그만 웃으세요. 지금 노래 진지합니다.
네네네.
요즘 작곡도 해갖고 제가.
작곡도 하신다고요?
네.
무슨 작곡을 하신 거, 뭐 작곡하신 거 어떤 거 뭐 있나요?
그녀를 생각하면서 하셨죠. 아, 스포데니가 여기까지 할게요. 예.
아, 근데 방금 좀 멋있었어요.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피자 먹는 상상을 하는 것 같다.
제 마음이에요. 그녀를 떠나보내니까 아쉬운 그 마음 아세요? 사랑을 알아요? 사랑은 뭐예요?
방금 사랑은
Love is music my life.
죄송한데
뭐요?
티셔츠 한 번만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감사합니다.
어떤 노래 한번 한 곡 들려주실까요, 제가?
네.
범수 형 노래 부를까요? 효신이 형 노래 부를까요? 아니면 시경이 형 노래 부를까요?
저 아무거나 불러주세요, 그냥.
끝사랑.
아, 끝사랑 부르실 수 있으세요?
아하! 잘 지내니? 난 잘 지내. 내가 이렇게 아픈데 모든 걸 빼앗고 추억만 주
빅현배님, 아, 노래 중에 죄송한데 저 마려워가지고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아, 죄송합니다. 금방 갔다 올게요.
오직 그대만이.
아, 죄송합니다. 아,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저는 이런 예술할 때 랩도 싸면서 불러요.
아, 빅현배님 그래서 기저귀 차시는 건가요?
뭐라고요?
빅현배님 기저귀 차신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뭐라고요? 지금 그 정도의 집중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기저귀 찰 정도의 집중력이 있어야 된다고요?
아니요! 노래를 할 때 말이에요. 제 인생 마지막에 최애곡 하나 부르고 가겠습니다. 소울의 충전이 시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뭐 드실라고요?
아니, 충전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잠시 좀 감정의 선에 있어야 된다고, 감정에 빠져야 된다고, 감정 좀 집중할게요.
지금 화나신 것 같은데?
아, 아니라고요.
네.
그러면 피디님들 아까 딩고 라이브처럼 좀 딱 찍어주실 수 있나요?
딩고라이프처럼요?
예.
아니요?
실력이 없으신 것 같은데. 어.
저도 뭐 빅현배님처럼 실력이 없어서.
뭐라고요?
네?
어, 저기요. 저기요.
사태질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아, 아, 네.
저도 이렇게 하면 어때요? 좋아요?
오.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 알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